자, 40번입니다. 47% 정도로 오답률이 나왔고요. 13번째라고 합니다. 요약문 유형이었고 되게 엄청난 단어 하나가 이제 눈에 보일 거예요. 읽다 보면은. 근데 이런 단어들이 실제로 나왔을 때 뭐 이런 좀 의연함 같은 걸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걸 나만 모를까? 약간 이런 거죠. 뭐 이걸 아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이걸 찍고 있는 사람도 처음 보는 그런 단어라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냐면 in하고 way가 붙었어요. 그죠? 매우 예측이 가능한 방식으로 행동을 합니다. 언제? 그들이 특정한 생각을 경험하고 있을 때. 그치? 생각을 경험할 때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행동을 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뭐냐면, 자, 다음 볼게요. 그들이 뭔가에 동의한다면, 예를 들어서요. 그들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뭐 때문에 얘가 이제 예시라는 성격을 갖게 된 거냐면 그들이 고개를 끄덕였다는 것 때문이었어요. 갑자기 뭔가 동의할 때 고개를 끄덕인다 이렇게 나오니까. 자, 뭐 이제까지는 놀랄 만한 일이 없어요. 이제까지는 놀랄 일이 없지만 but 그러나 according to an area of research, 어떤 연구 분야에 따르면 무엇으로 알려져 있는 연구 분야냐? as는 등호 표시예요. Proprioceptive psychology. <laughs> 예. 이게 이걸 모른다, 이 단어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모른다면 그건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그냥 우리 철저하게 일반적인 고등학교 1, 2학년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 혹은 뭐 이걸 나중에 보게 되는 고3 친구들이든 언제 뭐 어떤 친구들이든 이 단어를 봤을 때, 아니 심지어 별표도 없는데 모르겠어. 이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지. 보통 이런 경우는 별표도 지금 없잖아요. 뭘 뜻하는 거냐면 몰라도 지장이 없다라는 걸 뜻해요. 이 단어가 뭔지 몰라도 아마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뒤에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The process also works in reverse. 그 과정은 역으로도 작용하게 됩니다. 이 분야의 이런 심리학에 따르면 이 과정이 역으로도 작용해. 그럼 그 과정이 어떤 건데? 그 과정이 어떤 건데? 이거죠. 특정한 생각을 경험할 때 특정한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행동한다. 근데 그게 역으로도 작용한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놀랄 만한 일이 아닌 일반적인 당연한 그런 이제 그게 어떤 거냐면 특정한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게 행동에 반영된다는 건데.
역으로도 작용한다 했으니 앞으로 나올 내용은 특정한 행동이 생각을 갖게 만든다라는 이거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여기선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라면 그 역인 과정은 생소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것에 관한 얘기가 주를 이룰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얘가 주제랑 가장 깊이 연관된 문장이기도 합니다. 다음 문장에 get people 이렇게 나왔어요. 명령문이에요. 중간에 and가 나오죠. 5형식 get인 거 확인하시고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게 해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사람들이 특정한 생각을 갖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그쵸? 행동이 생각을 결정지은 거예요. 이 개념은 처음에는 at first 같은 느낌이에요. 처음에는 논란이 되었었지만 다행스럽게도 이게 무언가의 지지를 받게 됩니다. 되게 설득력 있는 compelling, 강요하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점에서 이게 설득력 있는 이라는 긍정적인 문맥을 가지고 해석될 때가 있어요. 자, 어떤 실험에서 참가자들이 이런 부탁을, 이런 요청을 받습니다. To fixate on, 시선을 집중할 것, 고정할 것. 어디에 집중하냐면 다양한 제품들이에요. 움직이고 있어요. Moving across a large computer screen. 커다란 컴퓨터 화면에서 움직이고 있는 물체들의 시선을 집중하래요. 그런 다음에 가리켜 보라는 거야. 그죠? 이렇게 병렬인 거 확인해야겠죠? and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지금 나와 있는 그림이니까 앞에도 분명히 원형 부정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아이템이 너에게 매력을 어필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를 한번 가리켜봐라. 나타내라, 표시해봐라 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뭐 요약문의 대표적인 레포토리죠. 실험이 나왔고 그 실험의 과정, 그리고 그 실험의 결과, 그 실험의 결과에서 나타나는 요약문까지. 그쵸? 어떤 아이템들은 moved vertically, 수직으로 움직였어요. 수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참가자들이 그걸 보고 있는 동안 고개를 위아래로 움직이게끔 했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른 물건들은 other items예요. 그죠? horizontally, 수평으로 움직였어요. 그럼 뭐가 서로 지금 비교 대상인 실험인지가 명확하죠. 한쪽은 수평으로, 한쪽은 수직으로. 이쪽이 수직, 이쪽이 수평이에요. 한쪽은 수직으로, 한쪽은 수평으로 움직였으니까. 그로 인해서 side to side, 고개를 가로젓는 듯한 움직임이 이제 나왔겠죠.
사람들이 위아래로 움직이던 제품들을 좋아했어. 뭐 하지 않고? Without being aware that. that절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그들의 yes, 위아래 끄덕임이겠죠. No, 아니 라고 고개를 가로젓는 그런 이제 그 움직임일 거야. 그 머리의 움직임이 had played a key role. 핵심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들이 뭔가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더라는 거야. 됐죠? 그로 인한 이제 요약문입니다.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더 우호적으로 반응을 했는데요. 요약은 잘 봐두세요. 특히 이번 시험 범위에 summary가 들어가기 때문에 우호적으로 반응을 했대요. To 어디에? To product on a computer screen. 컴퓨터 화면 속에 있는 제품에 더 우호적으로 반응했대. 그들이 그들의 고개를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그것이 뭘 보여주는 거였냐면 그들의 결정이, 생각이죠, 이거는. 생각하고 내린 결정일 테니 그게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무의식적으로 무엇에 영향을 받았냐면, 자, 이동 방향이 지금 이거였어. 행동이 생각으로 이제 생각을 이끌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방향이, 이 화살표가 나타내는 것도 일치해야겠죠. 여기에 생각이 있어야 되고 따라서 여기에 행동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치? 그렇게 해서 이제 답을 찾을 수 있었던 거고요. 특정한 행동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죠? 이것으로 인해서 특정한 생각을 가지게 만든다 라는 그런 내용을 가진 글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